안녕하십니까, 이정입니다. 저는 몸이 너무 엉망이 돼서 <laughs> 몸을 좀 풀러 공원에 잠깐 나왔습니다. 여기는 우리 양수리 수풀로 옛 풍경인가 봐요. 여기를 옛날에 이렇게 농사를 짓던 텃밭으로 거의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조성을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전체 여기 공원화 돼가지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달팽이 물길이구나. 여기는 두충나무 숲 정말로 여기가 아름다워요. 한국환경보전. 그래서 이거를 아파트 건설 대상 자산 하루 약 1594톤, 1594세대 기준의 생활 하수 발생을 예방, 자연형 계류 및 자연 생태 연못 조성을 통해 생태계 건전성과 지속 가능성 확보. 면적이 67,154제곱미터. 여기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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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는 길에 앞 전체가 다 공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북한강이 있고요. 제가 저번에 <laughs> 저녁에 지나가다 이렇게 찍었죠. 저는 여기에 교복을 입고 있는 그 친구들이 어딨나 했더니 이쪽에 있더라고요. 와, 오늘은 날씨가 정말. 수풀로란 무엇일까요? 환경부는 한강 수질 개선을 위해 물 이용 부담금으로 녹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수풀로는 녹지 조성을 통해 생태계가 우수하게 복원된 곳입니다. 수풀로 양수리는 어떤 곳일까요? 수풀로 양수리는 환경부가 아파트 건설 예정 부지를 매수하여 생태 복원을 이뤄낸 공간입니다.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설 저기였나 봐요. 아파트 대신 푸른 녹지로 조성되어 생활하수 발생을 예방하였고 동식물의 보금자리, 지역주민의 휴식 공간이 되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잘했다.
진짜 2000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두충나무 저 숲은 정말 아름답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다 단풍이 들어도 두충나무는 끝까지 녹빛을 거의 띠고 있더라고요. 지금 여기 앞이 두충나무 숲인데 정말 좋습니다. 와, 까치, 달팽이 물길. 여기 달팽이 물길, 네, 출입 금지. 이곳은 물놀이 시설이 아니므로 무단 출입을 금합니다. 달팽이 물길은 북한강물을 끌어올려 깨끗함을 눈으로 관찰하는 곳입니다. 와, 포석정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달팽이처럼 이렇게 돌돌 말아졌습니다. 여기서 물을 끌어올려서 그 수질을 검사하고 그런가 봐요. 와, 정말. 와, 파릇파릇 지금 잎새가 이렇게 돋아났습니다. 제가 팔이 너무 아파서 지금 좀 다리도 아프고 몸을 좀 풀려고 지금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우와, 이 겨울에도 이렇게 파릇파릇. 좀 있으면 달래도 올라오고 지금 냉이는 월동을 하거든요. 와, 우리 두충나무 숲 저기 새집도 있습니다. 와, 이 두충나무 참나무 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다. 뽕나무 나무마다 다 약간씩 다릅니다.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어제보다 좀 싸늘합니다. 와, 우리 잎새는 겨울에도 이렇게 파릇파릇하게 오솔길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아주 색감도 예쁘고 정말 두충나무가 굉장히 빨리빨리 크나 봐요. 그죠? 23년 맥문동 까만 열매가 이렇게 열어서 새들의 밥이 되고, 진짜 열린 게 있네. 지금도 꽃은 보라색으로 이렇게 펴서 이렇게 무리를 이루고 있을 때 굉장히 정원 주변 사이드 이렇게 메꿈으로 정말 좋은 식물이죠. 아, 진짜 무릎이 너무 아프다. 황매화도 이렇게 소복하게 이렇게 해서 잘라놓으면 사철나무 같은 그런 정원수 울타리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수풀로는 전체가 다 조팝나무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조팝나무 꽃필 무렵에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전체 이 둘레를 조팝나무로 한 바퀴 돌렸어요. 그래서 끝없이 펼쳐지는 이 조팝나무 그 꽃 잔잔한 뻥튀기 같은 그런 꽃과 향기 정말 좋습니다. 요즘에는 예전에는 야생화로 이렇게 펴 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조경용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꽃이 굉장히 잔잔하고 꽃도 오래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뿌리 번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캐다가 한 그루 심으면 계속 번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와. 이 연산홍이나 철쭉과는 이렇게 꽃이 펴서 지고 나면 바로 이렇게 순을 잘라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순에서 두 순이 되고 두 순이 세 개로 이렇게 계속 나눠지면서 굉장히 봉실한 그런 저기를 주죠. 이걸 잘라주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웃자람으로 그냥 계속 키만 크거든요. 여기에서 이렇게 꽃 피고 난 후에 바로 잘라주면 그 여름에 이렇게 가지가 봉실봉실 해가지고 꽃몽우리가 이렇게 다 지금 맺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돼야지 이제 봄에 꽃이 핍니다. 그리고 이거는 명자나무입니다. 아, 명자나무는 벌써 잎이 꽃이 잎새가 뿔긋뿔긋 올라왔습니다. 이 꽃도 굉장히 정열적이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망울이가 벌써 이렇게 맺혀 있네요. 와, 여기도 피면 아주 완전히 너무 예쁘겠는데요. 이쪽으로 안 와봤는데 이 전체가 다 명자나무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도 실제로 이렇게 잘라주지 않을 경우에는 굉장히 키가 한 3m 정도 커요. 이렇게 잘라주니까 또 잎새가 밑에서 계속 잔뿌리가 올라와서 이렇게 빽빽하게 심어집니다. 이것도 정말 너무 예쁘죠? 아, 여기에 이렇게 작은 새들이 물 먹으러 이렇게 많이 내려오네요. 오, <laughs> 할미새도 있고 자작나무. 아침에 새들이 물 먹으러 왔나 봐요. 어머, 추운데 깃털을 닫고 있습니다. 날아갔습니다. 와, 정말 자작나무 이거를 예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우리 종이 대용으로 편지를 써서 보냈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렇게 쉽사리 하얗게 너무 예쁩니다. 얼음이 살얼음이 지금도, 오, 이 결정체가 너무 예쁘게 공원의 새소리.
와, 잔디밭 어린 친구들 이렇게 데려와서 놀고 그러면 정말 좋겠죠. 이 차도 위험하지 않고. 여고 시절 만났어요. 데이터는 여고생하고 친구 모습 너무 예쁘죠. 좀 사진 한번 찍어보고 일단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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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몸이 엉망이 돼가지고. <laughs> 저번에 우리 오라버님들 여기서 같이 사진 찍어가지고 왔던데 이게 어딨나 저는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저도 거기에서 한번 사진 한번 찍어볼까요? 아이고, 여학생도 예쁘고 남학생도 잘생겼습니다. 빨간 구두를 신었네. 진짜 아유, 저 하얀 카라 맨날 빨아서 다려가지고 입었던 추억. 중학교 때까지만 이런 교복을 입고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자유라 아니지, 학교마다 좀 개성이 있는 저기로. 와, 여기서 사진 한번 같이 찍어봅시다. 우리 남학생이랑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laughs> 남학생이 너무 잘생겼습니다. 최수종 같습니다. 안녕. <laughs> 우리 또 옛날 여고 시절, 아유, 지금 햇살이 지금 저쪽에서, 아이고, 여학생이 너무 예뻐가지고 인물이 안 나네. 끊겠습니다.